주도하고 주민 중심의 자치분권을 실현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선진의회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광주광역시의회 김동찬 의장님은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행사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셨고요. 대신 꽃다발 증정은 협의회 사무총장이신 유병국 충청남도의회 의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장재성 부의장님 단상 위로 좀 올라와 주셨고요.
네, 광주광역시 김정기, 송영일, 이정환, 정순애 의원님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수의정대상 광주광역시의회 의원 김정기. 귀하께서는 남다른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지방의회 발전에 기여한 공익성으로 제7회 우수의정 대상을 드립니다. 2019년 7월 25일 전국시도의회 의장협의회 회장 송한준.
네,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촬영 이후에는 송영일 의원님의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수의정대상 광주광역시의회 의원 송영일. 네, 상패 전달되고 있고요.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수의정대상 광주광역시의회 의원 이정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 이후에 정순애 의원님의 시상이 이어집니다. 촬영 이후에 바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수의정대상 광주광역시의회 의원 정순애 상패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정순애 의원님께서는 시상이 끝난 후에 잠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체 기념사진 촬영이 이어지겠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 의원 여러분들 시상하고 있습니다. 자, 단체 사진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광주광역시의회 의원님들의 단체 기념사진 촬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 이후에는 대구광역시의회 의원님들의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